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프로입니다. 어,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이 밈코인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저한테 이런 질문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밈코인 밈코인 하는데 너는 뭐 밈코인만 좋아하냐, 다른 거 안 좋아하냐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요 돈 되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지금 당장은 밈코인이 제일 많은 돈이 되기 때문에 밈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메이저, alt 메이저 코인들이 크게 올라가는 상승장이 온다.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 뭐 솔라나 같은 코인들이죠. 그런 코인들이 다시 한번 질주하는 장이 온다라고 한다면 제 영상에서 그런 알트코인도 당연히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런데 정말 지금 냉정하게 어, 밈코인의 상승률을 따라오는 다른 코인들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통계를 봤을 때도 밈코인 메타가 천팔백 퍼센트 올랐을 때 다른 코인들, 다른 메타의 코인들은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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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안 됐어요. 알더블유에이아이, 디핀 다 좋은데 이 밈코인의 질주를 따라가는 코인들이 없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같은 돈으로 내가 백만 원만 코인을 산다고 하더라도 이 돈으로 더 큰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저와 같이 부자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밈코인들을 소개를 해드렸던 거고요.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무조건 잡으셔야 되는 밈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조금 봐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밈코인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 고치셔야 된다 그랬어요. 옛날에는 도박이라고 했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도박이 아닙니다. 이거는 제 뇌피셜이 아니고요. 글로벌 기관들 그리고 미국 기업들까지 지금 밈코인을 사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지금요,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되는 게 이 업비트인데, 업비트가 좀 수상하다. 왜 수상하냐면, 자, 업비트 콧대가 원래 좀 높은 애예요. 어, 과거에는 이 업비트에서 밈코인을 찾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업비트는 뭡니까? 스스로 장사를 하는 거래소죠. 이 업비트 내에 다양한 코인들을 많은 사람들이 막 거래를 할 때 그 수수료로 수익을 얻는 구조인데, 과거에는 그런 게 없어도 얘네들끼리 잘 굴러갔어요. 수익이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상황이 아니게 되었어요. 자, 왜냐면 업비트가 과거에는 이 국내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갔었거든요. 그런데 업비트 점유율이 현재 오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빗썸, 코인원 계속해서 따라잡고 있는 상황이고, 이 하위에 있는 거래소들은 뭐 출금 제한까지 풀어줄 정도로 이 투자자들한테 상당히 거래 친화적인 요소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벤트까지 많이 하고. 그래서 지금 업비트 점유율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원래 이 거래를 여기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업비트에서 처음 거래를 시작했어요.
근데 이 거래소를 바꾸는 게 상당히 까다로운 일이에요. 왜냐면 나는 지금 여기서 이거 계좌 만들어가지고 지갑 만들어서 잘 쓰고 있는데 다른 거래소로 넘어가라고? 아, 이거는 조금 번거로워. 귀찮아. 솔직히 저도 귀찮아요. 그래서 거래소를 바꾼다든지 지갑을 바꾸는 일은 상당히 조금 번거로운 일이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만든 거를 쓰는 사람들이 많은데 업비트의 점유율이 떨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아니 내가 거래할 코인이 업비트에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다른 데 지갑 만들어야죠. 바이낸스에 만들고 뭐 빗썸에 만들고 고팍스에 만들고 해야겠죠. 내가 원하는 코인이 거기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다른 거래소로 사람들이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겠고 업비트는 위기를 느끼게 되죠. 그래서 지금 업비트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콧대 높던 업비트가 스탠스를 바꾸고 있어요. 어떻게? 하나씩 하나씩 밈코인들을 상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원래 밈코인 별로 없었는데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늦게 들어왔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뮤코인 이제 비티씨 마켓으로 거래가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자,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됐어요? 이 뮤코인, 고양이 코인, 캣인어독 소울드가 원화로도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까지 나왔다. 거기다가 봉크도 새롭게 추가가 됐죠. 이 말인즉슨 업비트도 이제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아, 밈코인의 열기가 이 정도구나. 밈코인 우리 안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오픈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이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바꾸셔야 돼? 아, 거래소들이 하나둘씩 오픈을 하고 있네. 밈코인이 더 이상 도박이 아니라 거래소에서도 인정을 하는 그런 코인으로 변화를 하고 있구나라고 당연하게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업비트는 국내 거래소입니다, 여러분. 근데 국내 거래소 업비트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글로벌 거래소도 마찬가지죠. 바이낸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낸스도 계속해서 여러 밈코인들을 동시에 상장하는 행보까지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바이낸스는 밈코인을 상장하는 게 아니라 launchpool까지 진행하면서 행사까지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만큼 글로벌 거래소 그리고 국내 거래소 모두 이 밈코인에 대해서 상당히 열정적으로 바라보고 투자를 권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거래소들의 주도로 밈코인 불장이 무조건 올 겁니다. 제가 단순히 거래소의 행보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지금 시기 자체가 모든 게 딱딱 맞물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 우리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금리 인하 됐습니다. 이미 된 지 오래죠. 그리고 미국 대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아시겠지만 미국 대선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하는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패턴 백 퍼센트 일치하겠죠. 거기다가 반감기 사이클의 통계도 마찬가지죠. 지난 사월에 반감기가 스타트되고 나서 육 개월이 지난 시점이 지금이잖아요. 과거 세 번의 반감기 때도 육 개월 이후부터 시장이 상승했는데, 그래서 제가 시월 달은 무조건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는데 지금 비트코인 어떻게 됐죠? 제가 말한 대로 흘러갔죠. 팔천만 원대에서 다시 한번 구천만 원까지 펌핑이 나왔다고요. 이제 다시 일억 노릴 겁니다. 따라서 사이클이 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는 시기다. 그리고 알트 시총 차트 지금 바닥인 상황. 그리고 일론 머스크나 트럼프 같은 거대한 인물들이 밈코인을 적극 지지하면서 뭐를 밀고 있다? 도지코인을 밀고 있는 상황이다. 어, 도지코인 자체를 민다기보다는 디오지이, 이 미국의 정부효율위원회의 약자를 따서 자기들 트위터에 게재하고 뭐 놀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이 도지코인이 폭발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도지가 올라가게 되면요, 당연히 밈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지금 시가총액 순위를 보세요. 일 위 비트코인, 이 위 이더리움, 오 위 솔라나, 칠 위 리플이고요. 팔 위가 도지입니다. 도지는요, 밈코인의 아버지격이라고도 할 수 있는 데다가 다른 수많은 기술력이 있는 코인들 사이에서 팔 위라는 이 위치를 당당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고, 그 하위에 있는 시바가 무려 십삼 위를 유지를 해주고 있다고요. 따라서 이런 기술력이 빵빵한 코인들 사이에서 밈이라는 요소 하나만으로도 자기의 가치가 보존이 되고 증명이 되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도지가 만약에 여기서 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의 힘으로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렇다면 그 하위에 있는 밈코인들 당연히 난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밈코인들은요, 하루에도 아니 일주일 사이에도 수만 퍼센트, 수십만 퍼센트 올라가는 코인들이 즐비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잡아서 거하게 하나 챙겨 나오자라고 강조를 드리는 이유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소액 시드로 많이 코인을 하실 텐데요. 내가 만약에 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해봅시다. 근데 오 퍼센트 먹었어. 내가 뭐 사가지고 오 퍼센트 먹으면요, 그거 수익이 오십만 원밖에 안 돼요. 제가 오십만 원을 절대적인 가치로 보면 저는 큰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오십만 원이 내 인생을 바꾸는 돈은 냉정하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오십만 원? 어, 오십만 원의 가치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냉정하게 뭐 갤럭시, 아이폰 이런 거 하나 살 수 없고요. 이런 거 우리 여러분들 명절에 거하게 한번 가족 식사하면 끝나는 돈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그래 그런 수익도 좋지 좋은데 내 인생을 바꿀 만한 수익은 아니기 때문에 소액이라면 제대로 한번 큰 수익을 가져가서 이번 사 년에 한번 오는 불장에서 내 삶이 조금은 달라지는 그런 경험을 해보자, 이런 마인드에서 제가 최근에 영상을 계속 밈코인을 찍어드리는 거고요. 따라서 제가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밈코인 소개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은 저는 도지가 과거와 같이 엄청난 퍼포먼스는 못 보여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도지코인 좋아합니다. 저도 시바이누 좋아하고요. 이런 친구들은 뭐 이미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꽉 쥐고 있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당연히 올라가요. 그런데 저는 이 도지와 시바이누가 과거처럼 뭐 십만 배, 백만 배 이렇게는 못 간다고 생각해.
왜냐면은 얘네들은 이제 신선도가 떨어졌어요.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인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거에 약간의 fresh함, 신선도거든요. 지금 이 시장에서 듣도 보도 못한 놈이 갑자기 강력하게 딱 나왔을 때, 그럴 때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도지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 갔다 왔어요. 이 도지코인 하루 거래대금이 십칠조 원까지 찍었던 적이 있습니다. 십칠조 원 어마어마하죠. 지금 코스피 거래대금이 한 구조 정도 나오고 코스닥 뭐 오조에서 육조 정도 나오거든요. 상당히 적은 거래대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거래대금을 씹어먹은 게 뭐다? 바로 도지코인 하루 거래대금이었다. 코스피를 추월할 정도였는데 그건 언제냐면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 당시에 도지코인은 뭐 업비트에서도 몇천 퍼센트 이상 갔어요. 그런데 이 상승은요, 저는 어, 과거의 역사로 좀 남겨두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올라가긴 가겠지만 과거처럼 폭발적으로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 신선도에서 이미 밀린다. 따라서 도지나 시바 같은 거는 어, 그냥 메이저로 보시면서 지표로서 바라보시는 게 좋고, 만약에 물리신 분들이라면 이것도 여러분들 무조건 탈출 구간은 줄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제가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리면 올라가기는 올라갈 건데 이걸로 뭔가 인생이 달라진다, 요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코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신선한 코인. 이 신선한 코인은요, 여러분들 거래하기 쉬우시라고 제가 또 업비트에서 찾아왔는데 업비트에는 밈코인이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코인은 이번 불장에서 아마 화끈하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바이낸스도 마찬가지고 업비트도 이 밈코인에 대한 물꼬를 확 틀어줬기 때문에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저는 트럼프의 당선 확률을 상당히 높게 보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된다? 그러면 이 밈코인에 환장한 자기 때문에 당연하게 밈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업비트의 이 밈코인 상당히 매력이 있는데다가 신선도가 높아요. 신선도가 높다라는 건 뭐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단순히 신선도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어, 코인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지갑 주소, 이 트래킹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코인을 사실 때 단순히 차트만 보실 건 아닌 게 어, 이렇게 지갑 주소를 보시다 보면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왔다 갔다 했는지 이 트래킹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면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갑니다. 따라서 제가 지금 들고 온 이 업비트 밈코인은요, 세력 지갑 주소까지 제가 트래킹을 해놨기 때문에 상당히 확률이 높죠. 확률이 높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고, 업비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계좌를 새롭게 튼다든지 하실 필요 없이 어, 그냥 깔끔하게 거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따라서 이 업비트 밈코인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발송해 드릴 건데 상당히 제가 신선도가 높은 코인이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이 신선도 하나만 믿으셔도 여러분들 소액 시드가 엄청나게 달라지는 퍼포먼스를 몸소 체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하고요. 이 코인은요, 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어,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유는 있습니다. 어, 제 영상을 그대로 카피해가는 사람들도 있고 어, 유튜브에는 좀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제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제 구독자인지 아닌지 좀 구분을 하고 싶어요. 따라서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십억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이 코인, 업비트 밈코인 보내드릴 거고 저한테 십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십억이라고 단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액 시드로도 충분히 십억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 가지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사 년에 한 번 오는 불장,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시는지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십억 코인, 업비트 밈코인 무조건 가져가셔서 십억 여러분들 벌어보시기를 바랄게요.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십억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이 코인 공개해드리면서 어디에서 사야 되는지까지 제가 정확하게 세력 타점 찝어드릴 거예요. 이 타점만 가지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부자 되실 수 있으실 거라 자부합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